최고죠. 몸속까지 시원해지는 계곡물에서 자연을 벗삼아 놀고 있자면 신선이 따로 없을 정도.
이 행동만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깨끗해 보이는 계곡물이라도 심각한 질병을 일으킬 수 있는
계곡물에서 놀 때 주의해야 한다는 이것에 대한 소문, 지금 바로 확인해 볼까요? 우리가 계곡에 놀러와서 가장 먼저 하는 행동은 바로 과일을 시원하게 먹기 위해 차가운 계곡물에 넣어두는 것이죠.
그쵸. 냉장고 만드는 거죠.
그쵸.
그런데 이 행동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는 믿기 힘든 소문의 내용입니다. 대체 왜 담그면 안 된다는 걸까요?
오.
물줄기가 시작되는 부분인 계곡물, 바다나 강에 비교할 필요도 없이 깨끗합니다.
그러게요. 뭐 몸도 담그는데요.
물 자체는 안전하죠.
네.
어, 처음에 물 자체는 안전할지 모르지만 그 물이 흐르는 과정 중에는 굉장히 다양한 환경에 접촉이 되게 돼 있습니다. 아니면 고여있는 물이 같이 흘려나올 수도 있는 거고.
비가 내리면 온갖 부유물들이 계곡으로 흘러들어오게 됩니다. 이때 산속에 사는 동물들의 분변이 계곡에까지 들어오게 되는데요.
음.
분변에서 유래된 대장균이 계곡물에 남은 상태에서 과일에 묻으면 식중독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정말 계곡물에 대장균이 존재할까 궁금해진 제작진. 전국의 유명한 계곡 여섯 곳을 골라 직접 계곡물을 채취해보기로 했습니다. 맑아 보이는 곳에 계곡물을 골라 조심스럽게 물을 뜬 후 대장균의 유무를 검사. 계곡물 샘플을 각각 배양해본 결과 과연 소문의 내용처럼 대장균이 존재할까요?
일단 육안으로는 굉장히 깨끗해 보였는데.
실험 결과 대장균 같은 경우에 어, 우리가 테스트한 여섯 곳 중
대체 몇 군데나 대장균이 존재했나요?
자, 과연?
여섯 곳 모두에서 대장균이 검출되었습니다.
어이구.
어, 전부라고요?
그래요?
계곡물 백 밀리리터당 적게는 열 마리에서 많게는 백 마리 정도가 발견.
깨끗해 보였는데요.
대장균이 모두 발견되긴 했지만 그래도 오염 기준에 비하면 한참 적은 수치인데요.
과일이나 음식물을 보관을 하게 되면 표면에 이제 세균이 달라붙게 되고 또 그것을 이제 섭취하는 과정에서 감염이 될 수 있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기준치에 한참 미달되는 수준이라고 해도 안심은 금물. 과일을 계곡에 보관하는 일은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음.
아니, 그러면 계곡에서 수영하는 것도 위험하지 않나요?
그쵸.
맞아요.
수영도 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입으로도 물이 들어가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중간에 흐르는 계곡물에 흐르는 물 가운데에서는 어, 굉장히 유속이 빠르기 때문에 거기에 영양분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쪽은 좀 유속도 느리고 또 오염될 수 있는 확률들도 더 높기 때문에.
보통 과일은 가장자리에 두니까.
그쵸.
유속이 빠른 계곡물, 하지만 가장자리는 유속이 느린 편입니다. 때문에 균이 흘러가던 중 과일에 붙을 수 있을 정도의 속도라는 것이죠.
가운데 두면 될까요?
네.
그렇다면 정말 미생물의 양의 차이가 있을까요? 같은 계곡물의 중앙 부분과 가장자리 부분의 계곡물을 채취해 검사해본 결과 확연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확실히 있네요.
차이가 많이 나네요.
흙하고 가까우면 무조건 미생물 많아요. 근데 보통 우리가 과일을 보관할 때는 계곡 가운데에 보관하지 않잖아요. 우리가 과일이나 야채를 보관하는 그 지역이 토양과 가깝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미생물에 노출되는 시간과 양이 많습니다.
그래도 뭐 우리가 껍질까지 먹는 것도 아닌데 껍질에 묻은 대장균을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요?
어, 저 엄청 깨끗하게 드셨네요.
식물 조직 내부에 워낙에 관들이 많이 있거든요. 도관들이 많아서 기본적으로 다공성 구조이기 때문에 많은 양의 계곡물을 빨아들여서, 아, 진짜요?
아. 아, 정말요?
겉은 매끈하고 빈틈없어 보이는 수박. 하지만 그 껍질은 아주 미세한 구멍으로 이뤄진 다공성 구조. 이 구멍으로 대장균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야, 진짜 처음 알았어요.
그리고 뭐 꼭지 부분도 있고 밑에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 들어가요. 가격까지 들어간다는 거죠. 안에까지 들어간다는 거죠. 또, 또 오래 담궈 놓잖아요, 계곡물에.
게다가 대장균에 노출됐던 과일을 그대로 썰어 먹게 되면서 오염이 이뤄질 수 있다는 겁니다. 물놀이 후 젖은 손으로 바로 섭취하는 것도 식중독에 걸릴 확률을 높이는 행동. 그리고 계곡물에 과일을 담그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아, 또 있어요?
우리가 미생물이나 세균이나 바이러스 제외하고도 기생충이 또 존재할 수 있거든요.
아.
과일은 굉장히 좋죠. 굉장히 좋은, 어, 영양분이죠. 어, 네.
기생충한테도?
바로 물속에 있을지도 모르는 기생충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더욱 위험한 상황. 실제로 한 마을에서 계곡물을 음용수로 사용하다가 마을 사람들이 단체로 기생충에 감염된 일도 있었습니다. 당이 많은 과일은 기생충의 좋은 먹이. 우리가 먹기 전 기생충이 붙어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하루가눈 같은 어, 기생충은 장을 통해서 우리 몸에 들어와서 전신을 다 돌게 됩니다. 그래서 뭐 근육이나 피부 쪽에 지속적인 염증을 일으키기도 하고요. 심하면 뇌를 침범을 해서 뇌경색 같은 심각한 상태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시원하게 먹고 싶다면 아이스박스를 이용하세요. 만약 계곡물에 담가놓고 시원하게 먹게 된다면 깨끗한 물로 한번 씻어주는 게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음. 그래도 또 들어간다고 하니까. <laughs> 그렇죠.
더불어 손도 꼭 깨끗이 씻어줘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시원한 여름 이것만 지켜준다면 계곡에서 안전하게 맑게 시원하게 즐길 수 있다고요.